눈이 오나 비가 오나 하이힐을 포기할 수 없는 여성들. 몸매를 가장 돋보이게 하는 하이힐의 굽 높이가 궁금하다면 주목해주세요. 몸매 라인을 가장 돋보이게 해줄 구두를 찾기 위해 플랫 슈즈부터 10cm 이상의 킬힐까지 다양하게 골라봤는데요. 먼저 플랫 슈즈와 11cm의 하이힐을 신어봤습니다. 분명 같은 거울로 비춰본 제 모습인데 몸매가 많이 다르죠? 게다가 이 확연한 다리 라인의 차이가 여러분도 보이실 겁니다. 똑같은 제 다리 맞나요?
굽이 높을수록 바디 라인을 살려주기 때문에 그 각선미를 돋보이게 해주기는 하지만 그 본인의 체형에 맞지 않는 굽 높이를 선택하셨을 때는 오히려 역효과를 볼 수 있거든요.
굽이 높다고 무조건 예뻐 보이는 게 아니라면 최고의 굽 높이는 과연 몇 센티미터일까요? 구두 전문가가 골라준 최고의 굽 높이는 바로 9cm였는데요. 일반적으로 여성들의 몸매를 가장 아름답게 살려주는 굽의 높이는 7cm에서 9cm라고 하네요.
일단 힐을 신게 되시면은 엉덩이가 좀 up이 되거든요. 그렇게 되면 좀 다리 라인도 좀 길어 보이고 또 배에 좀 힘이 들어가면서 전체적으로 몸이 좀 긴장하게 되잖아요. 그래서 플랫을 신었을 때보다는 훨씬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.
여성이라면 절대 포기할 수 없는 하이힐. 하지만 이제부터는 무조건 높은 굽만 찾지 말고 여러분의 황금 몸매를 찾아주는 굽 높이로 더 아름답게 신으세요.